안녕하세요. 박석홍 목사입니다. 저는 경기도 광주에서 저희 가정에서 새롭게 개척한 박석홍 목사입니다. 제가 최근에 학생들 전도한 전도 전략 햄버거 데이라는 거에 대해서 나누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예, 햄버거 데이란 제가 매일 현장에서 복음을 전한 학생들과 친밀감을 쌓기 위해서 토요일 날 점심시간에 같이 모여서 햄버거를 먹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저는 지난 토요일 날 이제 학생들과 함께 햄버거를 나눴는데, 이제 그 햄버거 데이를 이제 한번 하고 마는 것이냐, 또 계속 할 것인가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? 한번 하고 말 것으로 보십니까? 아니면 계속 하리라고 생각하십니까? 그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나눌 것은 햄버거 데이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입니다. 제가 이와 같은 현상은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에 대한 그 피로감이 누구보다도 굉장한 그 피로감이 있는 것이 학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그들은 굉장한 이 몸의 성장기에 있기 때문에 뭔가 밖에 나와서 운동하고 놀아야 되는데 또 온라인 수업 때문에 집에만 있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학생이 힘들게 하지 않습니까? 자, 이제 2.5단계 거리두기도 해제되고 또 그 이전부터 학생들은 밖에 나와서 노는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또 제가 학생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근데 지난 토요일 날 햄버거 데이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이 굉장히 했었습니다. 제가 지난 월요일 날 햄버거 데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렸는데 그 영상을 보고 어떤 학생이 댓글에 햄버거 데이에 참여하겠습니다, 이렇게 댓글을 올린 학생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학생은 직접 전화가 와서 햄버거 데이에 참여하겠습니다, 그렇게 말한 학생들이 있었습니다. 의외로 이 햄버거 데이에 대해서 학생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. 물론 이 학생들 중에 교회도 이미 다녀봤던 학생들도 있더라고요. 그러나 여기에 보면 제가 전도 현장에서 일일이 예수님을 모르는 학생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설명했던 애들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 학생들을 각각 따로 이렇게 만났는데 이렇게 다 모이고 보니까 이 학생들은 서로 아는 사이였다는 사실이죠.
그래서 햄버거 데이는 계속하는가? 예, 햄버거 데이는 계속합니다. 그래서 이 햄버거 데이는 이름을 햄버거 데이로 뭐 여기에 뭐 더 좋은 장소와 또 방법이 있다면 얼마든지 이름을 달 수가 있겠죠. 또 맛있는 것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할 수 있겠죠. 전략 차원에서 얼마든지 좋은 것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저는 이 햄버거 데이를 계속하는가에 대해서 우리 목사님들과 또 관심 있는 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겁니다. 오라가 아니라 가라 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또 각각 마을들로 가셔서 복음을 전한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지금 이 시대 특별히 개척 목사로서 또 우리의 자세는 바로 뭐냐면 오라가 아니라 가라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청소년들이 지금 교회에, 기존 교회에 주일날 참으로 억지로 드리는 그런 예배, 그런 모습들이 청소년들이 또 지금 교회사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이거든요. 그러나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전략을 바꿔서 또 코로나19와 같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있는 곳으로 가라. 참고로 한자에 아이동이란 그 한자가 설립자, 말리자거든요. 그러니까 마을 동네에 서 있는 아이들, 밖에 나와서 노는 아이들이죠. 그래서 우리가 전도 현장에 그들을 찾아간다면 얼마든지 만날 수가 있다는 사실이죠. 그래서 오라가 아니라 가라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을 제시하는 것입니다. 사실은 의외로 제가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뭐 교회도 다니는 애들도 있었고 부모님을 따라서요. 또 어떤 애들이 있었냐면 부모님은 교회를 안 다녀도 그 학생이 전도되거나 그렇게 해서 또 교회 다닌 애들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 더 의외의 사실은 바로 뭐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불신자 집안에서 있는 그런 학생들, 그런 어린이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전도 현장에서 학생들 만날 때마다 여럿이 만날 때 또 예수 믿는 애도 있고 안 믿는 애도 있을 때 나는 예수님을 안 믿는 학생들에게 관심을 많다. 더 관심을 보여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그 학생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저는 이제 학생들에게도 말합니다. 이것이 내가 오늘 너를 만난 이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다. 내가 너에게 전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말라. 지금 혹시 안 믿을 수 있지만 너의 인생 살면서 너 인생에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꼭 그 예수님을 기억하라. 그리고 그 예수님이 너를 구원받을 수 인도하실 거다. 이렇게 축복의 말을 전해줍니다.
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해서 복음의 씨를 뿌려줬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어눌한 입술을 통해서 전한 복음일지라도 학생들에게 그 메시지를 언젠가는 추수하실 겁니다. 할렐루야. 세 번째는요, 예수님이 보여주신 교회의 모습입니다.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제자화입니다. 저는 전도 현장에서 이제 학생들과 대화를 많이 나누면서 그렇게 이야기해요. 또 저도 중고등부 또 사역을 한 적도 있었고요. 또 특별히 아동부 사역을 많이 했었습니다만 했기 때문에 오늘날 그 학생들에게서, 어린애들에게서 교회의 이미지는 무엇인가 이거죠. 자, 예수님이 보여주신 교회의 모습은 사실은 예수님이 들판에서 제자들과 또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을 훈련하신 거거든요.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그 교회, 보여주신 교회의 모습은 바로 주일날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지겨운 학생 예배에 참여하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. 인격 대 인격에 바로 인격을 다듬는 제자가 되고 제자화시키는 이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교회의 모습입니다. 오늘날 오는 세대들에게, 어린 학생들에게 우리가 보여줘야 될 교회의 모습 바로 이겁니다. 안 그래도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언론에서 굉장히 안 좋게 돼 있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그냥 기다리고만 있다면, 또 복음을 제시하지 않고 있다면, 지금까지 이미지대로 그대로 가고 있다면 사실은 이 나라의 교회 학교와 청소년 전도는 굉장히 암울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현장으로 학생들이 있는 곳으로 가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제시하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교회의 모습, 인격 대 인격의 제자화를 한다면 우리는 귀한 영혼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추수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햄버거 데이를 계속할 것입니다. 이 햄버거 데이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햄버거 데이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께로 인도될 수 있도록, 그리고 햄버거 데이 그 다음 단계 제자화의 문을 주님께서 열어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